자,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요. 음, 한국 기업의 중국 시장 진입. 어, 사실은 이제 많은 기업들이 어, 중국 시장 진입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하고 싶고, 근데 한 기업도 있고 해서 재미를 못 보거나 되게 고전을 면치 못하는 기업들 되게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그런 시장으로 알고 있는데, 한국 기업의 중국 시장 진입은 과연 유리할까요? 혹은 불리할까요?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를 여쭤봤습니다. 음, 이번에는 강 센터장님 대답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짠! 뭐 유리하냐고 물어봤는데 유리하다. 왜냐하면 존중과 이해 그리고 존중, 거리 때문이다. 설명해 주시죠.
그 제가 저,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 사, 사실은 이렇게 멋지게 저도 좀 추상적으로 <laughs> 이렇게 단어들을 좀 선택하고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저는 그냥 휴가라 <laughs> 지금 휴가라 머리 쓰고 싶지 않다 뭐 이런 그런 생각으로 너무 제가 가볍게 생각한 것 같아서 일단 먼저 죄송합니다.
아, 충분히 멋지십니다.
진짜 <laughs> 일단 먼저 죄송하고.
아니, 여기 오늘 나 건 교수님께서 못 오셨는데 가, 교수님 오시면 자기가 왜 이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다고 주로 주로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 모호한 대답이 어떨 때는 되게 많은 상상력을 불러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좀 이렇게 상상력을 좀 <laughs> 불러 일으키는 이런 대답들을 하고 사실은 그런 언어를 좀 선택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근데 너무 직관적으로 유리해 <laughs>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진짜 예 조금 좀 아니, 아니 바꾸고 싶진 않아요.
뭐 바꾸셔도 돼요.
<laughs> 일단 불리하지 않고 유리하다.
<laughs> 아 그러니까 유리하다. 이건 그냥 제가 느끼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그동안 그 중국이라는 시장, 그다음에 중국이라는 사람들, 그다음에 그 속에서 느꼈던 어떤 그 오 년간의 저의 느낌은 정치적으로 나오는 어나운스하고는 실제 중국 사람들하고는 다 많이 다르다라는 걸 그냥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냥 중국 사람들은 한국인에 대해 되게 호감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냥 굉장히 호감이 있고요. 왜 중국 정부에서 그렇게 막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억지로라도 한국 콘텐츠를 볼까요? 왜 볼까요, 그거? 그냥 안 보고 그냥 자기네 나라 거 보면 되고 딴 데 거 보면 되는데 왜, 왜 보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물론 재밌으니까. 두 번째는 제가 보기엔 한국에 대한 호감이 되게 많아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존중합니다.
아, 한국 엘지, 삼성 대단하죠. 다 존중합니다. 어, 기술, 새로운 제품들, 새로운 서비스 이런 거 내놓는 거 보면 아, 정말 어, 우리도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다. 그러니까 그거는 비, 기본적으로 존중이 깔려 있고요. 뭐 존중 없이 또 호감도 없이 그냥 막연하게 얘기하는 정치적 유불리의 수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냥 제가 그동안 한 예, 오 년, 거의 오 년 됐는데 제가 느끼는 그 한국 기업에 대한 인식, 그다음에 한국에서 만약에 진출을 한다면 물론 방법과 뭐 이런 디테일들은 조금 우리가 만져봐야 되겠지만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
음. 음.
그리고 예, 유리하다.
음.
예.
되게 감사한 대답이네요. 오 년을 살아봤더니 뭐 한국을 싫어한다라던가 아니면 적대적이다 이런 게 아니라 오 년을 살아봤더니 한국에 호감이 있고 존중을 한다라는 대답은 굉장히 예.
근데 그 사실 어, 오늘 센터장님께 꼭 듣고자 했던 이야기는 그러니까 뭐 너희 잘해 이런 얘기가 아니라 뭐 좋아가 아니라 사실 아까 첫 번째 질문에 김영민 교수님께서도 얘기하셨는데 저는 우리나라의 지난 십 년간의 우리 여기에 전체적인 사회를 맡아주고 계신 우리 그 윤경희 부장님 중앙일보나 어 뭐 이제 언론에서의 보도의 어떤 호감도를 보면은 사람들이 좋아해서 좋은 기사가 나오고 싫어해서 싫은 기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은 사실 저도 마찬가지인 게 언론에서 중국 이야기를 호감 있게 많이 풀어주면 사람들의 호감도는 높-, 높아지고요.
음. 음.
최근 몇 년간 중국의 기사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어떤 컨텐츠가 나오면 중국에서 욕한다 사람들이.
음.
그런 내용 이외에는 사실은 거의 접한 게 없습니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호감 비호감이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 시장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도 식고 아마 여기 있는 저희 그 뭐 저희 다 같이 연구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중국에서 살면서 중국 연구를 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 나온 기사를 보면서 중국 연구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자연스럽게 bias된 정보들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유 중국 시장은 안 되나 봐, 어려운가 봐, 거기는 폐쇄되나 봐, 이런 내용들밖에 접하지가 못하는 그거를 뛰어넘는 이야기는 결국은 내부에 중국 인사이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모시고밖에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이 어찌 보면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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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위기 다운된 거 어떻게 책임지시고요. <laughs> 책임지시고요. <laughs> 네, 갑자기 어 이거 네, 책임지시고요.
갑자기 우울해졌어. 호감이 있다는데 우울해졌어. 네.
자, 그래서 어 김영민 교수님 오늘 삼안타 과연 채, 그러니까 그 사, 삼연승 예, 대박 치실 것인가?
아, 사,
인삼사과라고 하셨습니다.
아 사실 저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까 첫 대답하고 막 강준묵 센터는 칭찬해 주시고 어떡하지 약간 <laughs> 그랬는데, 그냥 저는 이게 유리 분리 딱 이거보다 예전처럼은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불, 분리가 아니라 불가능이고요.
근데 이게 왜 그러면 삼성이 갤럭시가 이십 퍼센트 점유율 하다가 지금은 퇴출됐고 현대자동차도 거의 그냥 거의 퇴출이라고 이제 보면 되는데 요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어 그냥 단순한 유리 분리, 유리랑 분리가 아니고 저기 인삼과 사과는 고려 인삼과 애플입니다.
아.
그 무슨 얘기냐면은 중국은 중국은 뭐 뭐 지금이야 뭐 미국과 일, 이 위인데 항상 압도적인 일 위였어요. 전 세계 문명사에서. 그래서 영국이 산업혁명 때 뭐 팔려고 왔는데 강의제 보더니 니네한테 살 거 없다고. 그래서 사실 아편전쟁이 너무 적자가 많이 나니까 뭐 아편을 팔다가 그렇게 됐을 정도로 사실 중국은 다 만들고 뭐 그랬는데 우리한테 수입하던 게 있었어요. 인삼. 이건 병자호란 때도 수입을 하고 뭐 그랬더라고요. 근데, 제, 근데 재밌는 거는 보면 그 의사 선생님한테 뭐 한의사는 지인한테 물어봤어요. 친구한테 진짜로 좋냐 그랬더니 솔직히 말해 산삼이랑 그냥 인삼이랑도 성분 차이는 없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어떤 브랜드 효과가 있었던 거죠, 옛날부터. 그리고 또 아까 애플, 지금 미국이 <laughs> 전쟁을 거의 선포한 상태인데 아까 테슬라도 말했지만 중국인들 뭐 그냥 국가적인 정책과 감정이라면은 막 애플 다 부수고 그래야 되는데 아닙니다. 애플은 사랑합니다. 예, 예, 테슬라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뭔가 제가 볼 때는 중국 사람들은 너무 실용적인 사람들이 아까 그래서 근데 그럼 왜 실패했느냐, 약간 이 태도가 뭐였냐면 제가 볼 때는 예전에 삼성과 현대가 너희는 못 만드니까 우리가 기술이 뛰어나. 근데 그 기술이 압도를 했는데 사실 약간 기분 나쁜 거죠. 저희가 소니를 막 했을 때 소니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야, 니네는 이런 거 안 되잖아인데 사실 애플은 기술도 좋은데 그걸 하는 게 아니잖아요. 테슬라도 우리가 진짜 니네가 따라왔으면 첨단 기술이야가 아니고 뭔가 그런 어떤 어 지금의 전략을 버리고 사실은 들어갈 기회는 있는데 사고를 바꾸면 고려인삼과 애플, 테슬라는 뭐 적국, 적국의 물품을 중국인들이 이렇게 좋아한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 정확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사실은 얘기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의 가치 그걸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런 그 맥을 좀 같이 하는 얘기인 것 같고요.
그렇죠.
아까 뭐 그 사담으로 그냥 저기 뭐 우리 뭐 안지용 상무님하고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괜찮다라는 건 사실 괜찮지 않다는 거랑 똑같다라는 얘기를 제가 잠깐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괜찮은 제품은 이미 세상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괜찮은 거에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괜찮은 것들은 다들 어떤 기업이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해서 다 내놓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괜찮은 제품들 가지고 예를 들면 그 사람들을 이해하기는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게 하나의 summary 같은 <laughs> 그런 느낌도 들고 좋네요.
음.
예.
계속 묻어가시네요.
나도 어떻게 좀. <laughs>
<laughs> 네, 관-, 어, 되게 마음에 들으신 것 같은데.
아 이거 저, 아니 왜냐면 키워드가 <laughs> 너무 좋잖아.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저는 인삼과 사과 그런 뜻인지 몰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실제로 김영민 교수님이요, 굉장히 다독가시거든요. 예, 굉장히 쓸데없는 책까지, 제, 좋은 책부터 나쁜 책까지 다 읽으세요. 그래서 되게 풍성한 이야기거리를 갖고 계신데 오늘 그 포텐이 터지신 것 같습니다. 아까 국부론부터 시작해서.
음, 많이 불러주세요.
<laughs> 이제 마지막 대답은요.
왜 제 대답을 마지막으로 <laughs> 놓으셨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반성하세요.
<laughs> 네, 사실 그 제가 강준묵 센터장님께 그 말씀을 못 드렸네요.
네.
여기에 대답이 오 년 후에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진짜 오 년 전에 인사이트가 있었구나라는 미래를 점지한다라는 생각으로 키워드를 뽑아주세요라는 그 단어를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근데 뭐 사실 호감과 이해 저것이 이제 오 년 후에 분명히 인사이트를 던질 수 있다고 보고, 인삼하고 사과, 저는 사실 사과를 apologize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 일단은 저는 뭐 아까 이제 김영희 교수님도 불리하다고 보셨고 강준묵 센터장님도 처음에는 불리하다고 생각하지만 유리하다라고 이제 던져주신 맥락에서 저는 사실 제 대답 첫 번째로 나왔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그냥 불리하다고 생각했어요. 네, 왜냐하면 어 이게 그 페이스북 이야기를 하면 그 이탈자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네. 페이스북이 지금부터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물론 이렇게 단정하기는 어렵겠지만 싸이월드가 그랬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뭐 에스엔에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편하니까 말씀드리겠지만 잊혀져간 브랜드를 사실 살린다라는 거는 뭐 사실 구찌가 정말로 엄청난 노력을 해서 정말 살아나긴 했지만 어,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고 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얘기한 거는 한번 어긋나기 시작해서 그리고 그 프로세스를 지금 걷잡을 수 없어서 아예 새로운 방향으로의 접근을 하지 않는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인삼처럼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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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인삼은 떨어지지 않았으니까 지속하는 거지만 한 번 떨어지면 그 즉 그 관계가 한 번 어 지금 현재 한국과 중국의 관계가 이런 상황에서 과연 올까라고 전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동시에 또 이제 두 분이 인사이트를 던져주셔서 한번 다시 한번 우리는 중국을 좀 보고 다시 한번 repackaging이 뭔가에 대한 고민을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세 질문을 드렸고 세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셨는데 일부 강연에 이어서 생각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